이사를 앞두고 가장 크게 고민되는 것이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저렴하게 이사할 수 있을까? 좋은 업체를 찾을 수 있을까? 바로 지금부터 앤디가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버려라! 안 쓰는 거 버려라. 이렇게 한 집에 10년, 20년, 특히 25년 이상 사신 분들은 특히 우리 어르신들이죠. 골동품상 같은 느낌이 나, 집에. 옛날에 그분들이 쓰시던 그 럭키 금속 전화기도 있어요, 창고에. 스테인레스로 된 거 옛날에 막 그릇들 같은 거, 그다음에 밥솥도 이제 안 쓰는 것 이렇게 쌓아놓으세요. 그런 것들 다 버리십시오. 필요 없는 짐들을 다 정리를 하고 버릴 거 다 버리면은 짐이 많이 줄어들죠. 그러면 얘기하시면 돼요. 아, 장롱이 몇 개가 아니고 몇 개고 침대도 몇 개가 아니고 몇 개다. 그러면은 이사 비용이 나름대로 줄어듭니다. 그리고 말이죠, 이사하는 시점이 중요해요. 보통 우리 이사하면 기본적으로 체크하는 게 뭐죠? 손 없는 날. 여기서 손 없는 날이란 귀신이 없는 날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이 이렇게 귀신이 장난쳐가지고 따라 붙거나 좀 이렇게 해코지를 할까봐 귀신 없는 날 이사를 가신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, 그게 바로 손 없는 날입니다. 그래서 손 없는 날은 음력으로 끝자리가 0이나 9로 끝나면 돼요. 그래서 뭐 10일, 그 다음에 9일, 그 다음에 19, 뭐 20, 30, 29 이렇게 다 0 아니면 9로 끝났죠, 음력이. 이런 식의 손 없는 날이고, 이사집 센터에 연락을 해보면 실제로 평일이 가장 싸요. 그리고 주말이 쌉니다. 그 다음에 손 없는 날이 낀 평일이, 그 마지막으로 제일 비싼 게 손 없는 날이 낀 주말입니다. 이 순이거든요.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장 적절한 타이밍을 잡아서 이사하세요. 그리고 조금 더 저렴한 이사철이 있습니다. 시즌이 있는데, 우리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을 갖고 있죠, 한국은. 그 중에 가장 더운 계절이 여름이죠. 가장 추운 계절이 겨울입니다. 얘네들 빼고 봄, 가을이 가장 이사비가 비싼 계절이에요. 그러니까 그 계절을 피해서 여름, <laughs> 겨울, 비수기에 가는 것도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어요. 우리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왜 월초에는 좀 이렇게 안 하잖아. 안 하고 좀 이렇게 시간 보내고 하다가 월말에 몰려서 하죠. 그와 마찬가지로 이사도 마찬가지예요. 월초나 월중순보다 월말에 더 가격이 비쌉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미리미리 이사하시고 월초에 이사하시면 더 싸게 견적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애를 키우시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새학기 시작 전에 또 몰리게 됩니다. 그래서 그때는 좀 비용도 상승할 수 있고, 또 그렇지 않으면 좀 미리 예약을 하세요. 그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다고 그러니까 좀 미리 예약해서 진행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저렴한 견적을 받았다 할지라도 이 업체가 불친절하고 막 이사에 막 스트레스 주면 되겠습니까? 그거 안 되죠. 그래서 무엇보다도 저렴한 가격 플러스 좋은 이사 업체, 이 선정이 전 최고인 것 같아요. 제가 이사를 한국에서만 한 열대 번 가봤기 때문에 저 이달입니다. 이사의 달인. 그래서 좀 많은 업체를 해봤는데 저 개인적으로 생각은 그래요. 좋은 업체는 일단 좀 유명한 업체들 있잖아요. 그러면 우리 포털 사이트에서 치면은 유명한 업체 나오는데 그 업체들을 제가 자주 이용해 봤는데 실제로 좋더라고요. 그런데 업체를 선정하려고 했는데 아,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, 잘 모르겠다. 그러면 중간에 여러분이 끼었던 공인중개사분 계시죠? 그 분한테 한번 의뢰를 해보세요. 그러면 서로 연락이 되는 그런 이삿짐 센터를 알려줍니다. 그럼 이 이삿짐 센터는 그 네트워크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바가지를 씌우거나 문제를 만들 확률이 되게 적어요. 그러니까 정 없으면 그런 분한테 한번 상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. 지역도 잘 알고 아파트 구조도 잘 알기 때문에 척하면 삼천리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사비가 너무 저렴한 업체는 좀 의심해 봐야 됩니다. 정식 등록 업체인지 한번 확인도 해봐야 되고요. 나중에 도난 어떤 배상의 그런 보험 같은 가입도 있잖아요. 그런데 가입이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나중에 배상받기 너무 힘들고, 혹시라도 선정한 이사 업체가 정식 허가 업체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 제가 드릴게요. 보통 국토교통부의 정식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. 바로 허가이사 종합정보라는 사이트인데요. 확인만 하시면 충분히 뭐 금방금방 알 수 있으니까 허가된 업체 확인하시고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사 업체가 견적을 전화 통화 유선상으로 낼 때 무거운 거 있냐 없냐 그러면 무거운 거 없다고 그러시는데, 무거운 거 있으면 나중에 이사 당일날 비용이 상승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 안마 의자 같은 거 있죠. 상당히 무겁습니다. 그 다음에 테이블인데 이 테이블이 유럽산 고급 테이블이야. 원목 테이블. 이런 경우에 더 추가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 무거운 거 있으면은 사전에 미리 말하고 좀 깎아달라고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당일날 잘못하면은 좀 분위기 안 좋아질 수 있어요. 실제로. 그러니까 좀 그런 것들 좀 check up 잘 하시고, 사다리차를 예약을 잘해서 부를 수 있게 좀 도움을 주셔야 돼. 정확한 시간을. 이삿짐이 일로 온다 그러면은 그 시간 맞춰서 정확하게 맞춰서 올 수 있게 작업을 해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사다리차가 미리 와 있거나 그래도 기다린 1시간 30분 차지가 되는 경우도 제가 봤어요. 그러니까 딱딱 맞출 수 있게 계획을 잘 짜시고, 아파트 저층 같은 경우에도 상황에 따라서는 고층 사다리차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아파트 저층 그 앞쪽으로 뭐 애들 놀이터가 있다든지 또 어떤 그 조형물이 있어서 접근이 어려울 때는 고층 사다리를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그 지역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. 확인하지 않고 나중에 갔는데 불러온 사다리차 갖고는 안 되는 거야. 더 큰 게 필요한 거야. 이럴 수 있잖아요. 이사 갈지 관리사무소 가서 나 언제 이사 옵니다. 정확하게 말해서 그 당일날 차가 싹 없어가지고 거기 사다리차 대고 바로 사다리를 올릴 수 있게 작업을 미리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사를 하면은 우리 이사하기 전 집에서 이제 이사 후 집이 있잖아요. 그럼 이사 전 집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았습니까? 수도 쓰고, 전기 쓰고, 그죠? 도시가스 쓰고, 그 다음에 요즘에는 목숨보다 중요하죠. 인터넷, 와이파이 이런 거 다 썼잖아요. 이런 거 쓰고 살았는데 이사 간 집에 설비가 따라오지 않는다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. 단 하루라도 너무 힘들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명의 변경을 다 해놓고 지역 변경도 다 해놓으세요. 그러면 그날부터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그런 거 실수를 하시면은 주말 끼고 실수했다가는 주말 내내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꼭 미리미리 체크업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편물 수령 같은 경우에 이전 주소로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전 주소로 가면 내 중요한 건데 남이 뜯어볼 수도 있고 또 남이 안 뜯어본다고 해도 내가 거기까지 또 가서 갖고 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우편물 수령지도 미리 이쪽으로 다 이전해 놓으시면은 상당히 편리합니다. 이사 당일날 집의 상태만 체크업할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전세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전세금 잔금을 주고 매매의 경우에 매수자는 매매 대금을 주잖아요. 그때 대금을 송금하는 경우에 그 송금 계좌가 휴먼 계좌인지 아닌지도 확인하셔야 됩니다. 또 한 가지 있습니다. 이게 내 돈이 통장에만 있으면 다 송금이 되는 줄 알아. 계좌이체가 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계세요. 절대 아니에요. 1회 한도액과 1일 한도액이 있습니다. 그걸 만약에 여러분이 1일 1억이다 해놨으면 1억밖에 안 돼요. 1회 한도는 뭐 300. 그러면 여러분 1억 원어치를 300만 원씩 붙이면 몇 번 붙여야 되는 줄 알아요? 그 나중에 확 돌아가 진짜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다 체크업하세요. 요즘은 매각 대금이라든지 임차 대금이 보증금이 굉장히 높아요. 뭐 5억, 6억 막 이렇잖아요. 그러니까 반드시 실수 없이 체크하십시오. 그날 계좌이체 한도 때문에 송금이 안 되면 여러분 법적으로는 잘못하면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. 예, 오늘 이렇게 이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이사라는 것은 서운함도 있지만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대감도 큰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무탈하게 이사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세심하게 몇 가지만 챙겨도 가능한 거니까 잊지 마시고 이 영상 보셨으면 그 내용에 해당하는 것들을 꼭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